네, 3대3 비방 영상 녹화 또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오전이고 위나라 어텐션, 에이오페인 구녕, 그리고 마산사나이, 오나라는 백사자, 비키라, 처키. 전판이랑 라인업 그 팀은 똑같은데 진님이 빠지고 대신 마산사나이님이 들어왔죠. 이 마산사나이님은 M16에서 수라왕이라는 아이디를 쓰고 계신 분이고,
그렇죠. 간나왕. 어,
아, 이번 판은 해설하지 말까?
하지 마. 그냥.
아, 이게 뭔가 하다 보면 자꾸 진지해져. 그냥 개드립 쳐야 되는데.
아니 나는 나 중간에 어제도 들어올 때 아니 형이 그러니까 형이 어쨌든 녹화를 한다고 하니까 형 장단이라 해야 되나? 그거에 맞춰 주려고 하는데 오히려 형이 형 색깔 잃어버리는 것 같아.
아, 나는 좀 개드립 치고 싶은데 사실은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그렇게 왜 안 해? 형이 어차피 형 채널에 올릴 건데.
아니 그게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좀 가벼운 마음으로 하면 개드립을 치는데, 아, 모르겠다. 일단 녹화를 하고 있으니까 대충 또 야부리 한번 털어볼까? 근데 아까 전판에 봤듯이 개인적으로 또 오나라가 좀 더 좋아 보이지 않나? 비키라님, 처키님, 백사자님이 좀 더 좋아 보이고.
어, 나는 이 나라가 좋을 수도 있다. 왜냐면은 앞성에서 크게 사고가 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근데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저 같은 경우는 딱 봤을 때 제 스카우터가 거의 정확도가 되게 뛰어나거든요. 딱 봤을 때 오나라의 기본 전력이 더 세다는 게 딱 느껴지고, 기본적으로 이제 위나라의 에이오페인 군영님이랑 이 마산산의 수라형님이 두 분 다 개성이 진짜 강해요.
네.
진짜 개성 강한 사람 두 명이서 모이면 한 명까지는 판이 어찌 가는데 두 명이면 약간 사공 많으면은 약간 산으로 간다고 얘기하듯이 약간 게임 산으로 갈 수 있거든요.
아, 그건 맞아요. 그건 맞아요. 아, 그건 맞아요. 색깔이, 그렇죠. 네, 약간 좀 이제, 그렇죠.
근데 조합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은데, 조합 만약에 이상하면 진짜 산으로 갈 가능성 높다고 봅니다. 한번 지켜보면 될 것 같고, 사실 내일이 또 3월 1일이라 또 빨간 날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워사민들이 오늘 좀 늦게까지 게임할 것 같은데,
그렇죠.
<laughs> 역시 연예인 민재님. <laughs>
아,
광교산. 그 광교산 이러면 유명한 게 그 뭐죠? 임진왜란 때 제가 기억하기엔 그래요. 광교산이 그, 예, 맞아요. 용인 광교산.
거기 임진왜란 때 뭐 유명한 전투가 있었나요?
네, 그러니까 대한민국 그 조선 군대 5만 명이 그 일본의 소수 병력한테 한 번에 전멸당한 곳이 용인 광교산이란 광교산 전투인데
아, 그게 그 신립 그 전투 그 다음이었나? 그랬던 것 같긴 한데.
그런 연역까지 사실 잘 몰라요.
아,
제가 근데 나름 워삼계의 또 설민석으로서 <laughs> 나름 이런,
들어봤던 것 같아요. 예. 설민석은 작은데요?
아니 좀 상징적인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척키님 감령, 손책, 순유 장료 곽가.
아, 예, 그렇긴 하죠.
벌써 픽부터 저기 약간 냄새 나죠? 왜 안 나오지?
오,
곽가, 감령, 손책, 반장까지? 특이해요?
오,
일단 픽부터가 약간 그거죠.
어, 약간, 그렇죠. 약간 좀, 예.
제가 말씀드렸죠. 약간 산으로 갈 수 있다. 이거 지금 벌써 약간 사공이 많은 느낌이거든요.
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 반장이 장료랑 이벤트가 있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위나라 상차 어떡할, 예. 예, 그렇죠. 이, 마주쳤을 때 서로 멈추거든요.
이게 근데 장료는 안 오르고 이 반장만 오르는 <laughs> 이벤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맞습니다. 민첩이 올릴 거예요, 아마.
아, 이거 앞성 재밌겠네. 지박 대결. 근데 곽가 지박이 좀 더 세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아,
아, 여기 지박 안 찍었나봐요.
멀티샷을 찍은 건 것 같죠?
아, 멀티샷이 아니라 그 뚜두두 떨어지는 그걸 찍었나봐요.
아, 화살비를 찍었나요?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센터는 장료 대 감령인데 이거 네.
음.
박산장료기 때문에 거기다 차술도 많이 챙겨왔거든요. 그래서 많이 싸우기보단 좀 장기전을 끌어가는 게 중요하고, 여기도 웃긴 게 술을 안 사고 차를 두 개 샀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는 뭐 비키라님 손책 뭐 무난하고.
근데 이렇게 되면
그리고 이 순유의 공성이 뭐 이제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모르겠지만 결국 포인트는 뭐냐면 여기서 돈을 500원 벌어서 여기서 상군을 사와야 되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걸로 마무리 지어야 돼. 이게 생각보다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딱 보세요. 벌써 비교되죠? 이게 진짜 오래 걸려요. 금방 할 것 같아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러네요.
아, 지박 대결 밀렸죠? 아, 여기는 약간 도사 같은 느낌이고 여기는 약간 진짜 호랑이탄 그건데, 아, 상대가 안 돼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손재 깔끔하죠. 깔끔하죠. 미리 피 빼놓는 것까지 완벽합니다. 바로 1스킬 쓰면서 바로 자살하겠죠? 바로 자살. 아, 정말 깔끔합니다, 비키라님. 아, 이게 손책의 정석이라고 보시면 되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죽을 뻔했어요. 차가 있었는데도. 아, 이거 한 세월 걸려, 한 세월. 아, 지금 500원 모였는데 제가 봤을 때 지금 가다가 차 돈이 없어가지고 이것까지 먹고 지금 상점 가려는 것 같거든요. 타워도 먹었죠. 아마 이제 내려갈 건데 내려가겠죠.
아, 근데 말씀하신 대로 순유 공성 속도가 예, 별로 그렇게 스피디하지 못하네요.
여기 러브샷 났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러브샷. 센터는 러브샷 났고, 순유가 원래 느려요. 공성이 그렇게 빠르지 않아. 얘가 어느 정도 랩이 오르고 그 후에 빠른 거지 기본적으로 공성이 빠른 친구가 아니라서. 아, 이럴 때 박산로도 하나 사면 좋을 것 같은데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박산로, 차, 술 거기다가 딱. 이거 죽어요. 100원? 100원까지 개꿀.
어, 어,
이거 왜 버리죠? 그거 팔아도 되는데?
어, 뭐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100원?
어, 비겁하게 운에 따르지 않겠다. 운에 의존하지 않겠다.
아, 네, 깔끔하죠? 이거 제가 봤을 때 딱 4분에 끝날 것 같습니다. 4분. 아, 4분 전에 끝나나요? 이거 진짜 빠른 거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심지어 상군도 많이 살려놨고 진짜 깔끔합니다.
한, 오, 역시 고수의 품격.
<laughs> 또 이제 톡방에서 자주 티격태격 하시는 게 이제 비키라님이랑 이제 수랑님이시죠?
그쵸?
약간의 역시 또 워산 보는 맛은 또 이 맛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laughs> PC방? 옆자리랑 또 다이다이? <laughs> 자, 게임 스타트 한다고 하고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장료랑 사실 그 감령이랑 센터에서, 아, 감령 망했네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3렙이네요. 아씨. 일단 손책은 깔끔하게 막사 다 먹었고, 아, 감령이
아, 아니 감량이 어떻게 3렙짜리.
심지어 감령 갈미편 다 썼거든요.
아.
이게 박산로 상대로 갈미편이 훨씬 더 지금 초반에 우위 못 가져가면 얘는 150원 리셀이 있는 거고 걔는 400원짜리 돈을 다 쓴 건데, 아, 이거 너무 아쉬운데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순욱은 이제 공성 이제 하고 있고, 순욱도 곧 있으면 이제 공성이 끝나겠죠. 이 상군서를 썼기 때문에. 근데 이 마산사나이 분이 수랑님이 순유를 공방에서도 정말 자주 하세요. 그래서 이 캐릭에 대한 이해도가 되게 높으시고,
아, 예, 맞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네.
근데 손책이 왜 일로 온 거죠?
있습니다.
어, 성 뺏겼다는데요?
아, 이게 여기 도착했는데, 아니요, 이쪽 도착했는데, 성 뺏은 건가요 이거?
뺏겼다는데요? 뺏겼다는데요?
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를 뺏었네. 그러니까 손책이 어떻게 된 거냐면 여기서 공성을 마무리하고 여기 가봤는데 상군이 쿨이니까 이거 순유가 공성하고 있네.
음.
가봤는데 스틸 한 거거든요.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아, 상군은 가방 속에 있겠죠? 예, 가방 속에 있고, 아, 이거 스틸해가지고 돈 여유 있으니까 용방의 변두에 당근까지, 와, 풀세팅해서 왔고.
아. 이거 위나라 벌써 빨간불 터졌는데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일단은 감령이 또 그만큼 많이 말렸고, 감령 아직도 4렙이거든요. 냉정하게 생각하면. 그리고 지금 이거 혼자, 이거 안 돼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어디다 안 걸려. 이거 오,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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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어?
이거 어디다 안 걸리거든요. 이거 궁수가 끌다 죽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서 어떻게 됐죠? 아, 감령 봐봐, 죽었죠. 이게 오나라가 유리한 것 같아도 전혀 안 그렇습니다.
이게 아. 아까 저는 왜
이렇게 되면 손책은 제가 봤을 때 태호 갈 것 같거든요. 어차피 빠진 김에. 그렇죠, 태호 가죠.
아.
현파고는 정확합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봐봐요. 이게 순유가 이렇게 해서 본성 먹고 이 돈으로 스로블 걸려가지고 바로 이거 가거나 막 이러거든요.
그리고 심지어 지금 기대를 안 하고 3-3도 안 했지 않았습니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실 근데 조조가 아니기 때문에 삼갈이 초반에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가 않고 오히려 이 청혼까지만 장료한테 정확히 해주면 그 다음부터는 그냥 3군만 있으면 장료가 알아서 다 하거든요. 이거 진짜 몰라.
예.
이거 진짜 몰라. 아직은 몰라요. 아무런 직다. 그리고 심지어 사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오나라도 이거 아직 못했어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국 이거를 빨리 하고 이걸 스틸하는 이유가 뭡니까? 위나라의 이 진행 속도를 늦추고 자기네들이 이걸 빨리 먹는 건데 냉정하게 보면 아직 좀 더 지켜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보셔요. 손책이 지금 궁이 없지 않습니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결국 그러면 돈 몰아가지고 반장궁으로 이걸 하거나 이걸 하게 될 건데 지금 돈이 좀 부족하거든요. 근데 월급 기다리는 건가요? 25초 이런 식으로 delay가 될 수밖에 없거든요. 하지만 순위를 계속 돈 몰아주죠. 근데 이것까지 까는 건데 이게 낫지 않았나요?
그러게요. 근데 아, 뭐 이렇게 돼도
왜냐면 오나라가 이거 하게 되면 그다음부터는 이거 같이 보게 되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거 정말 설마 이거 양동작전이에요.
혼자
이거 3-3은 반장이 혼자 하고 오전을 이거 같이 하겠다 이거 아닌가요? 아닌가요? 아, 아니네요. 3-3부터 하겠다. 근데 감령을 일단 감령이 아니라 반장을 일단 힘입인 됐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잘못하면 죽어요.
그리고
조심. 이거 찍을 수 있어요. 조심. 아, 순이 벌써 이거 다 먹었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오나라가 눈치는 채야 돼요. 지금 아직도 이게 남아있고 안 한다고 하면은 3-3 한다는 거 사실 눈치를 챘어야 되거든요.
하지만 이미 늦긴 했죠.
그리고 초반에 반장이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3점 냉정히 때려주면 감령 주는 게 좋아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쓰나요? 본인 써도 뭐 상관은 없고요. 아니 근데 짐사고 대한마사 부자네요. 아니 근데
본인이 본성을 깼기 때문에
이거 하는 게 좀 좋지 않았을까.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근데 순유도 타워 3개 야무지게 먹었고, 아, 곽가도. 근데 이제는 중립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요? 너무 노중립인데요? 너무 my way 아닌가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너무 순녀가 자기 팀 아니라고 장래팀 안 챙겨주는 거 아닌가요?
아, 작년은 사실 3첩 없어도 돼요. 근데 청홍은 진짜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왜 총을 안 챙겨주고 있잖아요.
청홍이랑 귀대는 진짜 필요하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태요를 보고 있고, 이거 근데 피통이 작아서 사실 폭검 1레벨이야. 이거 아, 이제 궁 있어서 이거 하려는 것 같은데 설마 궁 쓰자마자?
어?
태우가 뜬 순간 이렇게 안일하게 물리면 안 되죠.
아, 이거 죽었어요. 이거 안 죽었어요. 이거 안 죽나요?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안 죽나요? 감령 너무 궁 아끼려다가 이거 좌 때는 거 아닌가요?
아니, 다음 쿨에 어차피 죽어요.
이거 좌 때는 거 아닌가요? 좌 때는 거 아닌가요?
어? 아, 그렇죠. 잡았죠, 잡았죠.
아, 잡았다 하더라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clears throat> 튼을 잡은 순간 위나라 전체의 템포가 느려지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오나라가 좋죠.
아, 지금 뭐 드시고 계신가요?
아, 네.
아, 다 드시고 하셔도 됩니다, 이거.
우리
아, 예, 예,
굳이
형제의 마을이
알겠습니다.
억지로 안 하셔도 돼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예. 드시던 건 드세요. 곽가 죽어. 아, 곽가 죽었고. 아, 이거는 제가 도저히 못 참겠다. 제가 한마디 하고 싶네요. 곽가 컷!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장료도 죽어요, 장료도. 아, 궁 있는 건 아는데 지금 2대1인데 이걸 어떻게 이겨요? 아무리 궁 써도. 어? 아, 이거 반장. 아, 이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순유가 뒤늦게 귀삽을 하는데, 아, 사실 궁 있었으면 이걸 해야 돼요, 청홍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제일 중요한 게 청홍인데. 아, 너무 아쉽습니다. 이거에 너무 시간을 많이 뺏겼고. 이거 컨 해줘야 돼, 컨 해줘야 돼. 이거 컨 못했어요. 이제 됐네요, 됐네요, 됐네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손책 오죠. 아마 이거 막루 받고 오자 있기 때문에 오자 여기 올려보내면서 아마 이거 할 수도 있거든요. 아, 그쵸. 이거 보면 감령 바로 달려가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갈미도 있고 이것도 있는데. 아, 강장이긴 한데 감령 궁 있거든요. 감령 궁 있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원원승! 원원승천. 아, 이러면서 다 뺏겨. 아, 그냥 냉정하게 얘기할게요. 지금 센터 중립 3개 다 뺏겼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한 판 더해 지지 선언한 거나 다름없죠. 심지어 신야도 이제 끝났다고 봐야 되거든요. 태요도 뺏겼죠. 그럼 실제로 위나라가 가져간 중립이 아예 없습니다. 아예 0, 0. 초반에 센터 싸움도 이겼고 순유 공성도 무난했는데 그 후에 운영이 좀 너무 안일했던 게 아닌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은 한 판 더해라고 얘기는 했지만 아직 지지를 안 친 모습이고, 아, 뭔가 슬프네요. 이거 난민도 뺏겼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걸 간다고. 근데 이거 조심해야 돼요. 이거 조심해야 돼요. 아직 9렙이라 괜찮은데 10렙 되면 이거 200 걸리거든요, 여기서는. 근데 발도! 근데 태요이껏 강장이 있긴 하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잘 죽였고 이거는. 아, 처음까지. 이거 어떡합니까? 아, 너무 우울한데요, 미나라? 아, 손책이 이거 기대삼가 들고 있는 게 이게 맞습니까, 이거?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진짜. 아, 내가 장르였으면 지금 밥상 엎었어요. 나 안 해! 하고서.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제 눈물 나게 지금 8렙 9렙. 이거 템 보세요, 템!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눈물 나네요, 눈물 나. 사실 오나라도 초반에 진짜 말리는 구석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이거 끌다 끌 실패해가지고 테이오 가게 되고. 아, 이 상용성 스틸 당한 것부터 시작이었을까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반장 스테디벤까지 거의 이벤 다 했네요. 야, 스테디벤하고 장료 만나서 민첩 이벤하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돈 벌려고 이거 하는 건데 압성도 밀었겠다. 아, 상군 없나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게 순수하게 그냥 이거 엽삭 금족충. 아, 근데 걸렸죠? 아, 반장도 가죠? 아, 심지어 태요까지. 감력 템 보세요. 아, 오자 묶었다가. 아, 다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거 지지 나오겠는데요? 아, 원소도 못 뺐고 이거 지지 받고 리겜 해야 돼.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눈물 납니다. 눈물 나. 너무 불리하네. 너무 불리해. 이거는 사실 지금 위나라에 챌린저 3명이 잡아도 이기기 힘들어요. 이 정도까지 벌어졌으면. 냉정하게 말하면 진짜로. 아, 야무지게 템 죽어가는 거 보세요. 아, 진짜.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근성의 오나라, 위나라. 아, 이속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바로 묶어야 돼요. 아, 이게 바로 묶어야 돼요. 쭉! 그렇죠. 굳이 퍼즐을 왜 나이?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위나라가 이길 수 있는 방법 딱 하나 있습니다. 이쯤에서 한타 이겨가지고 오나라 3명을 다 잡고 순유가 본성에다가 궁을 치는 거예요. 근데 로또가 잘 터져가지고 딱 본성이 터지는 거지. 그거 말고는 안 보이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그거 말고는. 그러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지금 3명이 만화 채우고 들어가야 돼요. 들어가서 딱 잡으면서 곽가로 한 명 딱 묶으면 잡고, 누구 왔을 때 장려국으로 딱 잡고, 곽가국으로 잡고 순유 궁 떨궈야 돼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유일한 방법. 아, 빠지나요? 빠지나요? 빠지면 뒤가 없는데요. 아, 첫 중립이 3인이라니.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첫 중립이. 아, 이거 흑첩하러 가나요? 아, 곽가 또 이렇게 안타까운 목숨이 또 죽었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녀는 지금 신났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템 보세요. 아, 부캐 태호까지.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첩이 들어왔죠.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근데 이런 쉽게 말해서 잔깨라고 하죠. 이런 잔깨가 안 통해요. 이 정도 레벨에 있으신 분들은 맵 리딩이 좋기 때문에 미니맵을 항상 보고 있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눈물 나네요. 아, 반장 2벤까지. 이거 사실 어떻게 보면 위나라한테 너네 빨리 지지쳐라 시위하는 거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지금 오나라 궁 다 있기 때문에 이거 하고 나서 낙양 빼도 되고 진료 가도 돼요. 제가 봤을 땐. 사실 근데 오나라 조합도 좋은 조합이 아니거든요.
우리 형제의 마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냉정하게 얘기하면 사실 안 좋은 조합이에요. 근데 이게 또 이렇게 되네요. 아, 위나라가 제가 봤을 때 이게 사파가 두 명이나 있다 보니까 원래 사파는 한 명만 있어야 되는데 이게 장려궁으로 해보겠다는 건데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사실 좀 안 된다고 보는 게 맞긴 하거든요. 어? 근데 곽가까지 오면은 이거 마천을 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어차피 분전이면? 아, 제가 얘기했죠. 진료 가도 된다고. 이거하고 진료 갔죠. 누가 들어갔나요? 이게 나라냐. 아, 너무 고통스럽습니다. 너무 고통스러워. 제제.